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래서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는 건 아니에요. 알고 믿어야 돼요. 그리고 알고 믿고 또 더 나아가서는 셋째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이게 신앙생활의 목적이에요. 알고 믿고 깨닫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마지막에 우리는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 알고 믿고 깨닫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이게 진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되기까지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십 절 그 하반절 한번 보십시다. 나의 전에 지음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느니라. 없으리라. 나하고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여주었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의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겠느냐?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또 한 장을 넘겨 사십사 장 육 절을 좀 볼까요? 사십사 장 육 절을 좀 보십시다. 이스라엘의 왕이 왕이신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려줘봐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야. 나 외에 다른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그러면서 그 이후의 말씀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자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허망한지 아느냐 하는 말씀을 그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내 것이라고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뭐가 될 것이라? 뭐가 될 것이라고요? 이렇게 모를 수가. 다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무엇이 될 것이라? 따라합시다. 내 증인, 내 증인. 소리가 이렇게 적으면 안 되죠. 다시 한번, 내 증인이 되리라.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얻고 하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증인이 아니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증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증인이라는 사람은요, 어떤 사실을 변호하거나 어떤 사실이 사실인 것을 알려주거나 보여주는 것이 증인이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많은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줘야 되고 많은 것을 사람들에게 우리는 알려줘야 합니다. 왜? 우리는 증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것을 알려줘야 되지만 그 중에 가장 우리가 참 빠뜨리지 못, 빠뜨리지 말고 전해줘야 할 것이 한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언해야 합니다. 우리는 수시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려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우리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증언해야 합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홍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타락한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증언해야 합니다.
범죄한 죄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는 말이 언어가 서로 다르고 여러 민족으로 서로 나누어 살고 있지만, 그러나 온 세계 모든 만민은 노아의 후손이고 우리는 하나라는 사실, 우리는 한 혈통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할 사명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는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어느 누구의 힘을 의지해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증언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우리는 시내산에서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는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옛 언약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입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하나님과 체결한 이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못하고 깨뜨림으로, 그래서 이스라엘이 함락되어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서 거기서 칠십 년 살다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울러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우리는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은 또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국은 결렬되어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끊어져서 단절되어 있다가 사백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하나님이 육체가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우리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우리는 십자가를, 십자가 부활 그 이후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강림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게 오순절 성령 강림 아닙니까? 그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누구든지 어느 민족이고 누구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만방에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하느냐 하면, 사도들이 죽고 난 이후에 이 땅의 교회, 교회는 급속도로 타락해가지고, 그래서 로마 카톨릭이라는 만국 종교 혼합주의가 이 땅에 생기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 종말에 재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증거해야 합니다. 우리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증인된 우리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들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킬 때 너는 내 것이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두고 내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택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입니까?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나의 정체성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삼으시려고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속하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해야 할 증거 문서가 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이 성경은 우리에게는 성경이지만 증인에게는 증거 문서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우리에게 성경으로 들려지기도 하지만 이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증거 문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증거 문서를 모르면 우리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변호사가 증거 문서를 충분히 봐야 사람들 앞에서 변호할 수가 있습니다. 증인이 그걸 모르고 앞에서 증인으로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증인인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인 우리들이 이 증거 문서를 우리가 읽지 않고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어찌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고 어찌 우리가 그 열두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하는 벙어리의 증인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증거 문서가 되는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서 정말 신실한 그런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내 것이라고 하시며 내 증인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던 말씀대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비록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는 불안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증인의 삶을 충실하게 성실하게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